도착했어요, 여러분. 하남스타필드 4층입니다. 참고하세요. <laughs> 여러분,
24,700원.
네이버가 싸요. 24,700원이고 현장 구매는 얼마였죠?
26,000원.
26,000원이에요. 참고.
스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들어왔어요.
여기다 세워놓으면 되지 않을까?
좋아요, 좋아요. 들어왔어요. 약간 관종 같지만 저는 꿋꿋이 할 거예요.
그냥 하면 돼?
야, 근데 솔직히 약간 좀 마음의 단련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먼저. 야, 이걸로 마음을 단련할까? 일단 트램펄린을 먼저 탈게요. 마음의 준비를 위해서 이걸 먼저 타겠습니다. 우리. 아, 맞다. 시간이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 그네를 몇 초? 최고 기록이 몇 초야?
14초.
14초 안에 한 사람이 있대요.
14초 안에 한 바퀴 돌았다고?
네.
나 한 바퀴 돌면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최고 기록. 화이팅!
아, 일어났다가
와!
근데 이게 팔이 진짜 개 아파.
75도, 90도, 조금만 더 올라갈게요. 100도, 15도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 120도.
할 수 있어! 빨리 빨리 빨리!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 37도 올라왔어요. 조금만 더 올라갈게요.
잠깐만 난리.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2, 1. 네, 여기까지 가만히 서 계시면 멈춰드릴게요.
잘 가! 밑에서 만나.
와, 나 이거 진짜 개무섭다. 야, 진짜 개무서워. 아, 근데 진짜 뛸 때 완전 나 눈 감고 뛰었어, 그냥. 야, 근데 야, 뛰면 안 무서워, 뛰면 안 무서워.
야, 우리 다 죽어.
뭐 마실 거야? 물?
물 마시자.
좋은 생각이야?
다 갈등네. 아, 링티 마실까?
어때? 어.
너 링티 좋아해? 나 링티 좋아해.
맛있을 것 같아. 와, 프로틴이야? <laughs> 굿즈도 있어요.
뭐야, 저게 뭐야?
이제 저거 할 거예요.
갈게요. 뭐야? 소정 정산. Look at here. 헐, 간다. 오, 갔어.
자, 밑에 친구분이 영상 찍어주고 있어요. 카메라 보고 인사해볼까요? 인사. 자, 샌드백 보시고 앞으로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꽉 잡으세요. 3초, 3초 동안 버텨주세요. 3, 2, 1, 성공! 다리 힘 풀고 아래 보시면서 쭉 내려올게요. 다리 힘 풀고 아래.
다음 타자.
야, 나 좀 무서워.
경서.
어? 뭐가 더 무서워? 똑같아. 근데 저게 더 무서운 것 같아.
어.
이거는 뭔가 목표가 있어서 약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와. 야, 얘가 나를 당기네. 무조건 돼! 가봐!
샌드백 잡으세요. 3초, 3, 2.
이게 약간 진짜 어른들 놀이터네.
와, 진짜 롯데월드 에버랜드 비교 불가.
애기들이 이거. 오.
진짜 무서워요.
진짜. 와! 대박! 다트.
예! 와, 역전 성공! 1등, 아싸. 여러분, 이제 바로 최종 몹으로 갈게요. 최종 몹. 야, 근데
야, 이거 근데 2 할 바에 3 하는 게 낫지 않아?
야, 3 근데 좀 개 무서워 보여. 3 좀 무서워 보여.
야, 2랑 3이랑 별로 차이 안 나.
괜찮아요. 아직 1단계도 안 지났어요. 자, 1단계 지나갔고요. 자, 주먹 꽉! 주먹 꽉 쥐고 2단계 지나갔어요. 자, 3단계 도착하겠습니다. 자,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X! 아, 좋아요.
와, 박수 타신다, 진짜.
우리 계단으로 내려오셔서 왼쪽 해주세요.
와, 진짜 무서워. 그냥 빨리 놓고 싶어요. 정말 올라가는 게 무서워요. 그 약간 자유로 드랍 같은 느낌?
잠시만, 나 사운드 들어갔어.
자, 우리 1단계 지나갔어요.
이걸 하나 버텨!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버텨봐요. 2단계 도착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X.
자, 여러분, <laughs> 이렇게 저희가
끝났습니다.
재밌는 시간을 보냈고요.
화장 다 의미 없어요.
네. 네. 이렇게 머리 좀 단단하게 묶고 오시는 거 좋은 것 같고, 어땠나요?
아, 너무 무서워. 진짜 솔직히 에버랜드보다 이게 나아.
<laughs> 딱 이제 2시간이 돼서 이제 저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아주 좋은 시간이었고, 정말 무섭습니다.
자신과의 싸움. <laughs>
와, 자신과의 싸움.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진짜 극복할 수 있는 시간.
진짜.
여러분, 안녕.
Nothing like your smile in the morning, following the linings on your cheeks. 'Cause baby, in your absence, life is boring, so I'll never leave. Mm-mm. It's easier to love when it's you by my side, shining through the cracks.